되죠? 아, 안녕하세요. 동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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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꽁입니다. 자, 오늘 2020년 5월 10일 일요일 오후 6시 22분 방송 2차전 들어왔습니다. 어떻게 2차전이 가능하냐? 루나섭에 루컨마가 딱 두 개 있었어요. 그 중에 첫 번째 게 아까 제가 업로드 영상 하나 해드렸죠. 거기서 사라졌고요. 두 번째 루컨마가 도착했습니다. 이번에는 제가 눌리진 않을 거거든요. 제가 27성에서 터뜨렸기 때문에 제 친구가 눌릴 거예요. 제 친구가. 아, 경환님 어서오세요. 안녕하세요. 빨리 저방 go! Go, go. 이거 BGM 들려드릴게요. BGM 소리 좀 더 줄여야 되거든. 방송 소리가 엄청 크게 들어갈 것 같아서. 이 정도 하면 됐다. 자, 이동 알아서 하시고요. 저 말만 합니다. 저는 말만 하고 옆에서 다른 친구가 강화할 거예요. 본주도 아니고 저도 아니고 아예 다른 친구, 단타 전문 흑으로 한 친구가 있어요. 방금 루나섭 계셨던 분들은 알 텐데 루컨마 잠시 받아가지고 고악으로 어그로 끌었던 친구입니다. 이 친구가 대리 강화를 할 거예요. 루컨마. 그거 아니야, 그거 아니야. 살리는 거 아니야.
아, 응축이네 이거.
죽이죠. 저거, 저 방송 화면 봐봐. 저기서 두 번째 거. 눈 표시 있다가 눈 표시. 두 번째 눈. 눌려줘. 그럼 확대돼, 살짝. 자, 화이팅.
야, 이거 떨어지면 불러야 된다.
파괴왕지 꼭 해주고요. 파괴왕지 실수하면 안 됩니다. 화이팅. 괜찮아, 괜찮아. 여기는 무섭지 않습니다. 올라가서가 무섭지. 지금 괜찮습니다. 무조건, 무조건 되기 때문에. 이 친구가 오늘 성공한답니다. 맛있는 저녁을 얻어먹겠다고 지금 다짐했습니다. 벌써. 할 수 있습니다. 루컨마, 두 번째 루컨마 들어갑니다. 아, 15성이고요. 좋아요, 좋아요. 하락학 괜찮아. 자, 이건 어차피 160제라서 진짜 돈은 진짜 얼마 안 들어요. 큰 돈은 절대 쓰지 않기 때문에 밑에서 허우적대는 건 괜찮습니다. 아까 제 영상, 방금 업로드한 영상 혹시나 보고 오셨던 분들이 있으면은 알 수 있을 텐데, 그 돈이 문제가 아니에요. 터지냐 마냐 딱 요것만 문제입니다. 그래서 잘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자, 할 수 있습니다. 우리 친구 화이팅! 본주는 이미 도망갔습니다. 저 멀리. <laughs> 본주 없어요. 아까도 본주 도망갔거든요. 긴장돼가지고. 이게 진짜 긴장돼요. 이게 루컨마가 가치를 아는 사람들은 압니다. 절대 경매장도 안 올라오고 엄청 비쌉니다. 아, 꼭 해야 됩니다. 본주가 해달라고 부탁했기 때문에 니템이면 안 해도 되는데 꼭 해야 됩니다. 이 친구 멋진 친구입니다. 완전 쫄림 없이 쭉쭉쭉 하는 친구인데 절대 박영진만 실수하지 않으면 됩니다. 다 괜찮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하라. 괜찮아요, 괜찮아요.
제가 생각하는 스타포스 강화 기준은 17에서 20 넘어가는 게 50%, 20에서 22 가는 게 50%, 이렇게 두 번의 힘든 구간을 돌파하면은 성공이라고 생각합니다. 다시 한번 22 도전 가보겠습니다. Let's get it. 성공. 그거는 너의 운이 좋았던 거고 좋습니다. 하락 잘하고 있으면 잘하고 있습니다. 괜찮아, 괜찮아. 성공. 하락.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실패. 화이팅, 화이팅. 괜찮아, 괜찮습니다. 천천히 해봅시다. 화이팅, 화이팅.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18성이 참 어렵죠. 18성이 어렵습니다. 좋아요, 좋아요. 이거 찬스타임 하고 나면 파괴방지가 풀리는 거를 까먹으면 안 됩니다. 아, 쫄립니다, 쫄립니다. 괜찮아, 괜찮아. 괜찮습니다. 할 수 있습니다. 찬스타임 하고 나면은 파괴방지 제대로 눌려주고요. 좋아요, 좋아요. 잘하고 있습니다. 이 친구가 이번에 새로 템을 맞추기 시작해가지고 아크 키우고 있으면서 이제 곧 50층을 바라보고 있거든요. 에디 엠블 쌍내 같고 보조도 레유 깔끔 정업이고 이래가지고 엄청 세지고 있는 친구인데, 이거 아마도 이거 대리 강화를 대박 내주면은 그 본주님께서 또 지원을 해주실 거예요. 물론 대박 냈을 때 기준입니다. 같이 화이팅 합시다. 화이팅. 우리 저녁 맛있는 거 행복하게 잘 먹어봅시다. 화이팅! 자, 다시 17성 왔고요. 아, 18성 한 번도 못 가네요. 괜찮아, 괜찮아요. 할 수 있습니다. 천천히 해봅시다. 찬스타임 하고 나서 22성도 가고 구독자 500명도 가자. 아, 감사합니다. 구독자 지금 498명이에요. 너무 감사합니다. 자, 저는 구독자 500명은 물론 원하긴 하는데 안 해도 되니까 22성 꼭 성공했으면 좋겠습니다. 제발. 오케이, 하라. 괜찮아, 괜찮아. 괜찮습니다. 천천히 천천히 할 수 있습니다. 화이팅. 찬스타임 괜찮습니다.
아, 돈 전혀 신경 안 써도 됩니다. 돈 진짜 신경 안 써도 됩니다. 올라갑니다, 올라갑니다. 하라, 괜찮아, 괜찮아. 진짜 큰 돈은 얼마 들지 않습니다. 돈 드는 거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화이팅, 화이팅. 우리 손에 기운이 있거든요. 우리 단타님 잘할 수 있습니다. 화이팅! 저는 목소리만 대리하고 있습니다. 목소리 대리. 스타포스 대리는 제 친구의 친구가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본주님과, 물론 저희가 다 친구인데 본주님도 아니고 저도 아닌 다른 친구가 하고 있다는 소리예요. 자, 화이팅. 성공. 좋아요. 아, 하락. 괜찮습니다. 18성을 한 번도 안 가는군요. 괜찮아, 괜찮아. 이러다가 쭉 올라갈 수 있습니다. 단단합니다. 단단합니다. 할 수 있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끝까지 단단할 겁니다. 이 친구는 엄청 단단한 돌로 만들어진 친구예요. 얼굴 장식이 옅어 보이지만 실은 돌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자, 루컨마는 어떻게 얻는 거냐면은 하드 수를 잡으면은 엄청 낮은 확률로 나오는 칠흑의 보스 장신구 세트인데, 왜 루컨마가 가장 비싸냐? 아, 뭐 가장 비싼 건 아니에요. 고근, 거궁 이런 게 새로 나온 것들이 있기 때문에 가장 비싼 건 아닌데, 왜 루컨마가 엄청 중요하냐? 얼굴 장식에서는 루컨마를 이기는 템이 아무것도 없어요. 다른 거는 조금 칠흑이라 해도 비벼지는 템들이 있거든요. 뭐 놀12, 뭐 매커로 비비거나 고근은 반지도 물론 안 비벼지지만 거공, 몽벨은 뭐 15성 탈벨이 이기고 막 12성 탈벨 비빌만 하고 막 이런 것들이 있는데, 얘는 비빌 게 없어요. 샤이니, 레드, 파이렛, 마이스터 심볼 막 이런 거 샤이니 심볼 해봐야 20성이 최대고, 놀 12 해봐야 루컨마에 잽도 안 됩니다. 루컨마에 비해서, 22성에 비해서. 그렇기 때문에 이 친구가 루컨마를 먼저 강화를 성공하면은 그 뒤로 하나하나 치력을 맞춰갈 생각입니다. 자, 그래서 루컨마 두 번째 도전. 첫 번째 거는 21성에서 펑을 하긴 했는데 스레트였기 때문에 갈 수 있을 줄 알고 한번 눌렸는데 터져버렸어요. 아깝습니다. 자, 이번 거는 어떻게 될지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제발, 제발 잘 됐으면 좋겠어요. 제발.
진짜 이게, 제발. 화이팅! 아, 정말 18성 한 번도 안 가네요. 괜찮아, 괜찮아. 이런 템이 쭉쭉쭉 올라갈 수 있습니다. 저도 아까 18성 잘 안 가다가 스트레이트 밟았죠. 그럴 수 있습니다. 잘하고 있습니다. 잘하고 있습니다. 화이팅! 이게 눌리는 것도 진짜 힘들어요. 본주는 얼마나 긴장되면 도망갔어. 지금 같은 PC방 와 있는데 세 자리 쪼르르 앉아있는데 한 자리가 비어있어요. 지금 도망갔거든요. 딴 데서 방송을 보고 있는지 뭘 하고 있는지 몰라요. 화이팅. 이 친구가 자기 듣고 싶은 노래를 틀었습니다. 좋아요, 좋아요. 아, 물론 유튜브에 나오진 않아요. 유튜브에 나오진 않지만 여기는 우리는 아르카나 BGM. 왜냐면 유튜브는 저작권이 너무 심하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습니다. 노래 같은 거에 대해서는. 돈 걱정 전혀 안 하셔도 됩니다. 괜찮습니다. 돈은 정말 필요 없습니다. 올라가는 게 중요합니다. 안 터지고 올라가기만 하면 됩니다. 얼마를 쓰든 간에 안 터지고 22성 간다는 보장만 있으면은 진짜 큰 돈 투자하더라도 상관이 없습니다. 왜냐면은 루컨마 22성 노작 가치가 이게 노작의 4배 가격이 넘어요. 장사꾼들이 그렇게 만들어서 팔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진짜 돈을 얼마를 쓰든 가기만 하면 됩니다. 가기만. 돈을 아무리 써봐야 가기만 하면 됩니다. 가기만. 화이팅! 자, 18성 가기 어렵죠. 상당히 어렵습니다. 찬스타임 파괴방지 잘하고 있습니다. 좋아요, 좋아요. 이 친구, 그러니까 본주 아이디에 마이스터링도 대리를 했었는데, 저는 실패했던 거를 이 친구가 바로 스트레이트로 10억 만에 22성을 보내줬던 이력이 있거든요. 그것 때문에 한번 두 번째 거 보내줄게 이라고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우리 같이 맛있는 밥을 먹어봅시다. 할 수 있습니다. 이게 성공을 해야 같이 맛있는 밥을 먹을 수가 있어요. 왜냐면 기분이란 게 있기 때문에 살짝 캐치 미스가 나고 있긴 한데 약간 괜찮아, 괜찮아. 성공했네요. 괜찮습니다.
아, 씨발, 나
그러니까 느려진 거 적응 안 될 수 있으니까 조심해야 돼. 좋아, 좋아. 최저속도 왔죠. 화이팅. <gasps> 자, 오늘 뚫었습니다. 드디어. 괜찮아, 괜찮아.
아, 괜찮아, 괜찮아. 그래, 2.1% 터질 리가 없습니다. 아, 여러분들 생각해보세요. 살면서 2.1%의 확률에 당첨돼 본 적 있습니까? 없어요, 없어요. 아, 그래, 말도 안 되죠. 그런 확률은 일어나지 않습니다. 2.1%는 절대 일어나지 않아요. 우리는 하락하거나 성공하거나만 생각하면 됩니다. 아, 2.1%는 일어나지 않습니다. 이게 조심조심 화이팅 하면서 합시다. 2.1% 일어나지 않는데 왜 파괴방지 하시나요? 라고 물어본다면은 해야 돼요. <laughs> 해야 됩니다. 반드시 해야 됩니다. 시행 횟수가 늘어나다 보면은 진짜 가끔 그런 일이 일어날 수 있어. 그렇기 때문에 그걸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서 파괴방지를 다 해주는 겁니다. 막 파방하지 말죠, 달리죠 이런 분 있는 거 아니죠? 절대 그런 생각하면 안 됩니다. 진짜 절대 그런 생각하면 안 돼요. 절대 그런 생각하면 안 됩니다. 오늘 풀장 5% 확률 두 번 성공해서 194렙 됐어요. 아, 그렇군요. 축하드립니다. 하고 있습니다. 자, 다시 17성 왔고요. 자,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습니다. 파방 빼줘. 저기요, 성동님. 그런 소리 하면 안 됩니다. <laughs> 성동님, 그런 소리 하면 안 됩니다. 아쿠메님, 축하드려요. 아, 적은 확률 성공 잘하셨네요. 이거, 이번에는 2.1% 확률 그런 거 일어나지 않습니다. 반드시 성공만 할 겁니다. 올라갈 수 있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아, 화이팅 합시다, 화이팅. 잘 안 올라가도 괜찮습니다. 괜찮아, 괜찮아. 이번 건 올라갑시다. 아, 우리 유빈님 와주셨어요. 감사합니다. 아, 하나 아깝고요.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캐릭터 옮겼어. 별 너무 빨라져가지고. 본주가 잠시 보러 왔어요. 너무 오랫동안 바깥에 있으니까 어떻게 됐는지 궁금해서 왔나봐요. 아직 하고 있습니다. 놀랍게도. 성공. 괜찮아, 괜찮아. 이게 진짜 루코마 같은 거는 얼마를 쓰든 성공만 해서 올라가기만 하면 됩니다. 지금 본주 잠시 와가지고 17성 되면 잠시 멈추자고 콜이 들어왔어요. 17성 가가지고 살짝 멈춰보겠습니다. 이번엔 실패하고 17성 갑니다. 성공이 좋아요, 좋아요. 17성 가봅시다. 화이팅, 화이팅.
자, 17성 왔습니다. 자, 박영 먼저 눌려주고, 안 눌려지지만 눌렸습니다. 우리는 터지지 않습니다. 아, 괜찮아, 괜찮습니다. 밥은 꼭 하고, 괜찮아, 괜찮아. 자,
이거보다 한 번 더 빠르면
여기서 한참 빨라진다. 한 번, 두 번, 세 번까지 빨라질걸, 여기서부터. 그래서 그래. 우리가 지금 하고 있어. 긴장해가지고 그런 거야. 원래 이거 막 앱솔이나 카루디였으면은 별 생각 안 하고 다 맞추고 있다, 막. 해지도 했다가 막 난리 뽕짝 치고 있을 텐데. 아니, 그새 다시 구했다고? 우리 멀리님 어서오세요. 신기하죠? 우리 루나서버에 루카마이몰이 딱 두 개 있었어요. 그 두 개 다 가져온 멋진 사람입니다. 구독자 498명. 아, 감사합니다. 자, 근데 지금 바램은 구독자 100명 뺏어가도 되니까 이거 22성 됐으면 좋겠어요, 솔직히. 제발. 아, 물론 굳이 뺏어가지면 안 돼요. 굳이, 굳이 뺏어갈 이유 없죠. 취소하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 보고 계신 분들 안 돼요. 안 됩니다. 취소하면 안 되고요. 화이팅 화이팅. 잘 해봅시다. 화이팅. 아, 성도님 말 맞습니다. 10성 잘 간다. 성도님 22성도 성공할 거 맞죠? 맞죠 맞죠? 우리 성도님 잘 될 거라 믿고 있습니다. 그렇게 믿고 있어요. 아, 뭘 취소하러 가요? 멀리님 취소하면 안 됩니다. 그러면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자, 다음 루컨마 강화 들어가 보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다들 응원해 주십시오. 최초 속도로 돌아가진 않아. 그냥 30회 느려진다 이런 느낌이야. 자, 다시 필승 왔고요. 방금 와서 못 봤는데 뭐함? 제너스 맞습니다. 여기 루컨마 강하고 있습니다. 하락했고요. 까비까비. 다음 주 앱솔방도 22성 만번 볼 거예요. 146급 너무 좋죠. 아꾸미님 언제나 부탁드립니다. 저는 언제나 잘할 수 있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거의 삼삼뿌리는 삼삼뿌리 비싸죠? 루컨마 22 각인? 뭐래? 아, 스탑 한다고? 나 줄 수 있긴 한데 하고 싶으면 스탑 하고 싶으면 스탑 해도 되고 원하는 대로 해. 방송 상관 전혀 쓰지 말고 본주님 마음대로. 그 아예 줄 수 있긴 하다.